안녕하세요, 비전공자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미지를 유화 느낌으로 표현하는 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시작에 앞서 유화로 표현할 이미지를 준비합니다. 저는 연습을 위해 너무 복잡하지 않은 이미지를 골랐습니다. 모든 작업은 원본 이미지를 복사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이미지를 길게 탭해서 duplicate로 이미지를 복사합니다. 유화를 표현하기 위해 사용할 도구는 smudge brush tool입니다. Smudge brush tool은 브러쉬로 칠한 부분의 픽셀을 뭉개서 이미지를 변형, 왜곡시키는 도구입니다. 화면 하단의 설정을 통해 브러쉬의 크기를 조절할 수 있고 브러쉬 스튜디오에서 브러쉬의 모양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유화의 느낌을 표현하기 위해 Oils에서 Large Fiber Oil을 선택합니다. Flow는 100%로 맞추고 Strength는 50%로 설정합니다. 브러쉬의 크기는 편의에 맞게 조절하고 브러쉬를 이미지에 칠할 때에는 되도록이면 한 방향으로 칠해줍니다. 이마 부분을 위에서 아래로 칠해주고 눈썹 부분에 닿지 않게 유의하며 칠해줍니다. 미간 부분을 칠할 때에는 브러쉬의 크기를 작게 만들고 이마를 칠할 때와 마찬가지로 한 방향으로 칠해서 색이 섞이지 않게 조심합니다. 코 부분을 칠할 때에는 빛이 반사되는 영역의 색이 섞이지 않도록 원을 그리듯이 칠해줍니다. 이번에는 브러쉬의 크기를 줄여 피부색과 어두운 그림자의 색이 섞이지 않게 색의 경계를 따라 칠해줍니다. 이제 눈썹을 칠해줄 차례입니다. 눈썹의 색이 피부색에 침범하지 않을 정도로 크기를 조절하고 눈썹의 결 방향으로 짧게 여러 번 칠해줍니다. 색의 경계 부분을 신경 쓰면서 눈썹 주변을 칠해줍니다. 이제 눈 주변을 칠해주겠습니다. 브러쉬를 작게 만든 후 안에서 바깥으로 칠해줍니다. 브러쉬의 크기를 계속 조절하면서 너무 과하게 색이 번지지 않을 만큼 칠해주고 되도록이면 브러쉬의 크기는 칠하는 영역의 색이 다른 영역의 색과 섞이지 않을 정도의 크기로 조절해주면 됩니다.
이제 얼굴 전체를 브러쉬로 칠해줄 차례입니다. 눈 밑부터 칠하면서 아래로 점점 내려갑니다. 스킨이나 로션을 바르는 것처럼 살결 방향으로 칠을 합니다. 그림자의 어두운 색과 피부색이 만나는 부분은 색의 경계를 따라 칠해주면 색이 섞이지 않습니다. 입술을 칠할 때에도 결 방향으로 칠해줍니다. 브러쉬를 작게 해서 여러 번 반복해줍니다. 머리카락을 칠할 때에도 머릿결 방향으로 위에서 아래로 칠해줄 건데요. 잔머리는 smudge brush tool로 칠하면서 정리가 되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습니다. 배경도 위에서 아래로 머리색과 서로 섞이지 않도록 주의하며 칠해줍니다. 칠하지 않은 나머지 부분도 앞에서 했던 방식과 같이 한 방향으로 색이 서로 섞이지 않게 굴곡을 조심하면서 칠을 마무리합니다. 이제 paint brush tool로 피부색과 비슷한 색을 선택한 후에 얼굴에 조금씩 칠해서 기존의 색과 어울리도록 해줍니다. 머리카락도 마찬가지로 비슷한 색을 선택해서 얼굴을 칠할 때와 같이 조금씩 칠해줍니다. 다시 smudge brush tool을 이용해 paint brush tool로 칠한 색이 기존의 색과 잘 섞일 수 있도록 해줍니다. 다음은 캔버스에 그린 유화의 느낌을 주기 위해 Place를 통해 캔버스 질감의 이미지를 삽입해 주겠습니다. 이미지를 삽입하고 Rasterize and Trim을 적용합니다. 삽입한 이미지의 layer 옵션으로 들어가 Blend Mode를 Multiply로 변경하면 이미지의 캔버스 질감이 추가가 됩니다. 다음 작업은 이미지의 밝기 조절입니다. 이미지의 밝기를 조절하기 위해 adjustment Studio에서 Brightness Contrast를 적용해 주겠습니다. Brightness는 10%로, Contrast는 60%로 조절해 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adjustment Studio에서 커브를 적용하겠습니다. 커브를 통해 이미지의 색상과 톤을 조정해서 그림 같은 느낌이 나도록 해줍니다. 이렇게 smudge brush tool을 이용해 사진을 유화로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브러쉬의 설정값이나 이미지를 칠하는 순서는 꼭 정해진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이 하고 싶은 설정값과 편한 순서로 하시면 됩니다. 이것으로 모든 설명을 마치고 다음에는 더 유익하고 더 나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